슛해슛슛슛 오예 아이 갓잇슛 다시 한번 슛 다시 이거 뭐야 슛슛 다시 봐슛예슛 yeah, 다시 다시 슛 이거 머 머리 머리 잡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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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이번. 빨리 잡아. 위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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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잘하고 있는데 뭐. 아니야. 위험해. 저러다가 팍나 아, 빨리 잡아. 우리아 잘하고 있는데. 근데. 좀 즐기고 있어, 지금. 얘나 꼭 잡아. 꼭 잡아. 야, 얘나 홀타이트. 꼭 잡고 두 손. 뒤으로 아니고 앞으로 하는 거야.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 얘나는 홀타이트. 얘야 엄마가 좀 보여주는거야? 와우 많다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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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많다? 요걸 <목소리> <응. 목소리> 요걸 와우 요걸 얘야, 그 벌써 볶고 먹는거야 요걸 들어? 야, yeah. 아 엄마가 다 먹고 고밖에 안 남겼어. <laughs> yeah. 너거좀 심한 거 아니야? 들어 봐, 이만큼. 이나 yeah. 이거 이거 엄마 먹는다 이거. 엄마 한 입. 아빠. 아빠. I'm sorry, I was so harsh earlier. Now let me see the next one. Great. Oh, uh, he can't, he's asleep. I don't want to wake No,